조강사파! 움직이지 마! 널 체포하겠다!
너무 멀리 가지 마. 나 대신 잘 둘러봐줘.
대연! 화양으로 뒤덮여라! 달려볼까? 빠르고 강하게! 움직여볼까? 이건 필요한 무력다! 무기를 버려! 움직이지 마!
방생해줄게. 가, 넌 잘.
태양의 포효를 들어라! 날 막을 수... 페이스 조절! 내 구령의 맛! 널 체포하겠다! 최후 통첩!
자, 모두한테 인사해.
태양! 화양으로 뒤덮여라! 최대 출! 조강사파! 카운트 순순히! 움직이지 마!
가, 넌 자유야.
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! 날 막을 수... 빠르고 강하게! 내 구령의 맛! 이건 필요한 무력다! 무기를 버려! 최후
너무 멀리 가지 마. 나 대신 잘 둘러봐줘.
태양의 포효를 들어라! 최대 출! 페이스 조절! 움직여볼까? 널 체포하겠다! 움직이지 마! 최후 통첩이다!
방생해줄게. 자, 모두한테.
태양! 화양으로 뒤덮여라! 짜잔!
넘쳐 흐르는 힘.
반짝이는 순간! 아뮤즈 이와 말 등장!
가라앉아 와라.
온 세상을 따뜻하게 냉동해야겠어.
궁극의 맛을 보여준 시미클 계약을 이행해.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.
섬멸한 힘.
날 찬송하렴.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천천히 이와만 폭발. 시틀라링 니즈 파파 공격해.
가라앉아.
짜잔! 반짝이는 순간! 궁극의 맛을 보여주지. 냉동해야겠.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.
섬멸한 힘.
날 찬송하렴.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흰 기러기의 날갯짓. 받을 필요 없어.
가라앉아. 와라.
방어무기.
아프다고 울지 마. 조급해할 것 없어. 회수.
일어나라.
청소 목표. 얽혀들어라.
바람을 타고 일어나라.
저렴대리야 전개 섬멸 모드.
구름이 숨고 기러기.
마무리. 작업 끝. 청소 목표 곧. 아프다고 울지 마.
일어나라.
어떤 수가 나오려나? 저렴대리야.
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
잡았다.
일어나.
일어나라.
최종 프로토콜. 회수.
바람을 타고
아프다고 울지 마. 마음의 별 작아.
일어나라.